헛된 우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절에 보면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헛되다라고 하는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헛되다라고 하는 것의 기본적인 가장 근본적인 의미는 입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김. 그러니까 입김이 이제 뭐 이렇게 실체인 것 같지만, 있는 것 같지만 금방 없어지죠. 금방 없어집니다. 뭐 겨울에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가 입김을 불면 입김의 실체가 굉장히 있는 것처럼 우리 눈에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곧 1초 만에 사라지는 게 바로 그 입김입니다. 입김. 그래서 전도서에 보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할 때 그 헛되다라고 하는 것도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이 바로 그 헛되다라고 하는 것에서 왔다라는 거예요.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이 우상이 바로 헛되다라고 하는 3절에서 얘기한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왜 우상은 헛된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졌어요. 그게 하나님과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우상에 대해서 헛되다고 말하면서 도끼로 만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9절에 보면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이 우상을 숭배를 하나 사실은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될 존재인 겁니다. 사람의 피조물이 지나지 않는 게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걸어다니지도 못함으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자기 발로 걸어다니지도 못해서 사람이 메고 다니는 그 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영향도 줄 수 없습니다. 5절에 보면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굉장히 아이러니한 것은 이렇게 사람이 창조한, 사람이 손으로 만든, 그래서 헛된 입김처럼 날아가 버리는 그런 헛된 우상을 사람들은 숭배한다라는 거예요. 왜 이런 얼토당토한 일을, 너무나 허무한, 너무나 말도 안 되는 그런 짓을 사람은 하는가? 왜 우상 숭배를 하는가? 그 이유는 사람이 자신의 인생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두렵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면면들을 들여다보면 사실은 두려움의 동기로 대부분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은 합리적이고 굉장히 이성적인 것 같지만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만에 하나 나한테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떡하지? 만에 하나, 이런 마음이 마음속에 있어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보험을 두는 심정으로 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상이 많은 나라들을 가보면 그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그 복음을 쉽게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유일한 신으로서 그 앞에 무릎 꿇기 위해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에 있는 이미 수많은 그 신들 중에 하나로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왜요? 보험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아닙니까? 나의 두려움을 일면이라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신이라면 나는 믿겠다. 자신의 두려움을, 자신이 염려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신, 그것을 내 삶에 도움을 주는 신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도 그런 신 중의 하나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런 신 중의 하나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상을 섬기는 것들을 우리가 면밀히 들여다보면, 숭배한다고 하지만 실체를 들여다보면 우상을 숭배하는 게 아니라 우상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고 우상의 마음을 달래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굿을 한다, 몇백만 원을 주고 굿을 한다. 왜 그렇게 합니까? 내게 있는 나쁜 기운을 몰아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실제로 내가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우상이 나와 거래를 하는 것이고, 내가 우상이 원하는 것을 해주면 우상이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입니다. 거래죠, 거래. 그래서 사실은 우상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것입니다. 나를 섬기는 것이죠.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자기의 욕심을 섬기는 것입니다. 자기의 탐욕을 섬기는 것입니다. 자기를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얼토당토 않는 이 우상을 섬기는 그 뒤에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합리적이고 이성적일 것 같지만 이렇게 헛된 자기가 손으로 만든 그 우상을 향해서 섬기면서 그렇게 속임을 당하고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에 뒤에 배후에 뭐가 있습니까? 배후에 마귀가 있습니다. 마귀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또 미혹하게 해서 두려움을 조장하고 그래서 실체가 없는 헛된 것을 숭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을 숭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에 비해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경에서 말씀하는 분은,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시는 영원히 살아계신 왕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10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죠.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우상과 완전히 대비가 됩니다. 우상은 피조물인 인간이 인간의 손으로 만든 피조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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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지 않는 게 우상이라면, 하나님은 그 우상을 만드는 인간을 만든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것입니다. 또 영원한 왕이시라. 영원한 분이십니다. 존재한 순간이 있는 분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 적어도 신이라고 불릴만 하려면, 사람들이 거기에 머리를 조아리고 좀 섬길만 하려면 창조하는 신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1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상입니다. 우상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신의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우상의 자격이, 사람들에게 숭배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16절입니다. 계속해서 똑같이 말씀합니다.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네, 여기 참 감사한 말씀이 있죠. 뭐라고 합니까? 그런 하나님이 그렇게 능력 있고 하늘과 땅을 손수 손으로 만드신 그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이스라엘은 어떤 민족입니까? 힘이 세고 숫자가 많고 강대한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세상에 가장 약소하고 그리고 보잘것이 없고 수요가 적은 그런 민족이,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할 그 당시에 열방들에게 의해서 이름도 없고 짓밟히고 그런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나라들 중에서 그 작고 연약하고 자신의 힘으로 뭔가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들을 자신의 기업의 지파로 선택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배역하고 지금 뭡니까? 지금 예레미야도 하나님 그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계속해서 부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은혜를 준 하나님, 오직 세상에서 그들만 알았던 하나님을 배반하고 여호와를 배반하고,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능력이 많으신 창조주가 이스라엘을 어떻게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세우려고 사랑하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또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한 적도 없고, 내가 왕이 되어서 스스로 우상을 섬기며 나를 사랑하고 나를 숭배하며 그렇게 헛된 인생을 보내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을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내어 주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사람이 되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희생시킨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왕으로 고백하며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리를 알고 정말 무엇이 참 하나님이고 무엇이 우리의 경배와 숭배를 받는 참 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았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영원한 우리의 왕으로 알고 그 앞에 복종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내 기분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면 거기에 복종하고 거기에 무릎 꿇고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 당신만이 존귀하십니다. 당신만이 나를 다스리시는 존귀한 왕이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그리스도인 되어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에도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고, 좀 더 디테일하게 나가면 우리 안에 오늘도 살아계신 진리의 영이신 하나님, 성령님, 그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따라 진리의 말씀에 복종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가는 길이 그것이 많이 헛되지 않는, 숨처럼 우리 입김처럼 금세 사라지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우리에게 약속된 상급이 있는 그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다른 말로 하면 헛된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들은 헛된 우상을 섬기는, 금방 없어지는 이 세상의 것들을 숭배하며 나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심어 영생을 거두는 하나님 앞에 영원한 기업을 유업으로 물려받는 그런 사람임을 기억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적용입니다. 나는 자기 욕심을 따라가는 자기 숭배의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를 사랑하여 자기를 내주신 참 하나님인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합니까? 오늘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나타내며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기로 작정합니까? 오늘 헛된 우상 앞에 우리가 굴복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굴복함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경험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